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항공권 판매 수수료 복원에 대해서 본격 논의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투어가 파트너사 항공상담 서비스를 이달부터 운영합니다. 세부퍼시픽 항공이 운항 이십오 주년을 맞아 한국 지사장인 강혁신 지사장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행사 대비 통큰 항공사 지원 방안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홍콩과 싱가포르가 트래블버블 재개 검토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노르웨이 관광청이 삼월부터 네 차례에 걸쳐 웨비나와 비투비 대상 가상 팸트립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팬데믹 이후 호텔 투숙 기간이 짧아지고 있는 것으로 트립닷컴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트래블패스로 항공사 회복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제공 글로벌 관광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삼월 팔일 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삼월 팔일 어, 월요일자 한 주 시작입니다. 자, 오늘 좀 보내드릴 소식이 좀 많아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여행사에서 뭐 여행 상담 서비스, 그다음 수수료, 그 다음에 항공사들, 그러니까 항공권 판매에 따른 수수료 이런 것들 좀 다시 복원시켜 달라고 어, 각자 개별적으로 얘기는 해왔지만 어, 이렇게 공식적으로 어디다 이렇게 좀 외친 적은 없었죠. 근데 이번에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어, 뭐 시위하고 집회하고 하면서 이 얘기를 다시 도마 위에 올려놨는데, 요게 이제 공염불에 지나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일단은, 어, 관련 부처에서 요것과 관련해서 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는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동안 여행사에서 주장해온 항공권 판매 수수료 복원과 여행 업무 취급 수수료 법적 제도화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최부근 문체부 관광정책국장이 코로나십구 이전부터 관광진흥법 등 시행령 개선을 위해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 여행업계 관련, 어, 관계된 어떤 대표자들 좀 만나겠다고 밝혔다는 회의 내용 전해드릴게요. 한국여행업협회 그리고 우리여행협동조합 등 중소규모 주요 여행사 관계자들이 지난 십사일 예, 세종시 문체부에서 어, 관련 국장을, 최부근 문체부 국장을 만나서 어, 여러 가지 좀 요구사항들을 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행업종 집합금, 그러니까 여행업이 집합금지 업종 지정하는 거에 대해서 최부근 국장은요, 기재부 및 정부 내에 여행업종 집합금지, 여행업의 집합금지 업종 지정이 현재로서는 불가하지만 여행업 집합금지 업종 지정이 행정명령이 아니더라도 계속적인 지정 요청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요거는 사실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현재 불가하다. 어, 하지만 요청하겠다라는 건데, 어, 이러다가 이제 사 차 재난지원금, 오 차 재난지원금 뭐 나오면은 이제 뭐 코로나십구 다 끝날 판인데, 요런 것들은 음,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이 가능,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게 당장 안 이루어지면 이 여행업계에서는 계속적으로 이것들을 요구하는, 어, 관련 뭐 피켓 시위가 됐던 무엇이 됐던 행동으로 좀 옮기겠다는 그런, 어, 좀 의지를 밝혔고요. 참석자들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여행업 지원 요구 상황, 아, 사항으로 항공권 판매 수수료 복원, 여행업 서비스 비의 법적 제도화, 그리고 관광 인력의 재배치, 여기에는 이제 시팅 가이드까지 포함이 됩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법적 제도화를 요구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최 국장은요, 코로나 이전부터 관광진흥법 등의 시행령 개선을 진행 중으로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 여행업 대표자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미팅, 그러니까 만남의 자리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희망을, 어, 밝혔습니다. 일단 만나서 얘기는 좀 들어보겠다는 얘기죠. 예. 일단 결과가 어찌됐든, 어, 지금 현재 진행 단계 그리고 진행 초기, 이제, 이제 이런 어젠다가 올라왔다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고, 진행 과정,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결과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행사 입장에서 긍정적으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좀 예측이 듭니다만, 어, 그건 누구도 모르죠. 예. 아울러 여행사 설립 시에 자본금 인하로 인한 시장 난립에 대한 우려와 함께 팬데믹 상황에서 시행령 보류 및 자격제도 강화를 요청했으나 정부는 진입장벽과 또 창업도 신경 안 쓸 수 없겠죠. 정부에서 이제 창업 같은 것들을 우선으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있다면 제도를 보완하는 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외에 참석자들은요, 중소여행업협회 또는 카타 내에 중소여행업위원회 개설 등에 대한 논의와 중소여행업과 대형여행업체의 공생, 그리고 사 차 재난지원금 지원 복지 사각지대의 가족 운영, 뭐 업체들이, 업체들이 이제 그 산업재해나 이제 뭐 고용보험 가입 의무 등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향후에라도, 어, 문체부 우리 관광 담당 부서와 여행업계에 좀 소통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많이 마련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요청을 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최부근 문화체육관광부 관광정책국장, 신용식 문체부 관광규항과장, 또 여행업계에서는 권병관 우리여행협동조합 이사장, 그리고 이장한 이사, 그리고 김용동 트래블마케팅 서비스 대표, 최창호 한국여행협회 국장, 이정화 투어 브레인 대표가 참석을 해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네. 어, 결과, 글쎄, 결과라고 할, 해야 되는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성과를, 어, 거둘지, 어떤 열매를 거둘지에 대해서는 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사실 텍스트에만 보면, 어, 노력하겠다, 알아보겠다, 뭐 더 알아보겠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사실 뭐, 뭐 하겠다, 해주겠다, 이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최종 결정권자를 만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최종 결정권자를 만나서 얘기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나투어는 항공권 판매 파트너사를 위해 항공 상담 서비스를 삼월부터 다시 재개합니다. 지난 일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행업의, 여행업이 사실상 마비된 상황에서 하나투어는 파트너사의 항공 상담 서비스를 온라인 전용 등 제한적으로 운영해 왔지요. 하지만 삼월부터는요, 전화, 온라인 상담이 모두 가능하고요. 상담 분야도 항공권 예약 및 발권뿐만 아니라 항공 관련 모든 문의로 확대하는 등 파트너사 지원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를 위해서 파트너사 포털 사이트인 여행 매니저 항공 페이지에서 팝업 홍보도 진행 중인데요. 전화장 상담 서비스는, 어, 공이, 어, 이천백이십칠 국에 천육백십이 번 또는 천육백십삼 번으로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어, 하나투어가 이, 제가 지금 요거는 좀 생략을 했는데 이 부분은, 어, 뭐 트래블 버블이 됐든 트래블 패스가 됐든 이제, 어, 이제는 조금씩 국제항공, 그다음에 국제여행에 대한 어떤, 어떤 식으로든 조금씩이라도 좀 재개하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 항공 상담 업무 서비스를 다시 재개한다고 하나투어 측이 밝혔습니다. 요 부분은 제가 생략을 하고 보내드렸는데, 어, 이런 것들로 미뤄봤을 때 지금 백신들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뉴스에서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릴 거지만 아이아타에서도 그 사무총장이 하는 얘기가 일주일 단위로 달라요. 뭐 몇 달 전에는 뭐 이천이십이 년 뭐 후반 돼서야 어떻게 될 거라 또 하더니 또 뭐 이번에 나온 얘기는 또 달라요. 도대체 그분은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어, 한 그 조직의 글로벌 조직의 수장 되시는 분이 어, 뭐 여러 가지 외신과 매체 통해서 저희도 전해 듣긴 하지만 너무 달라서 이건 좀 올바른 자세는 아니지 않냐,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뭐 그분이 외국분이라 저의 한국말을 알아들으실지 뭐 제 말을 들을 기회는 없겠지요. 어, 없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부퍼시픽 항공이 올해로 운항 이십오 주년입니다. 정확히 삼월 팔일, 한국 시간 삼월 팔일이 그 날입니다. 이십오 주년. 그래서 어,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첫 운항을 시작한 이후에 이천일 년 국제선 운항, 홍콩 시작, 싱가포르, 그 다음에 한국 등 국제선 취항 지역을 확대해왔지요. 이천칠 년 전년 대비 여객 수송량이 크게 늘어나서 총 오백오십만 명, 이천칠 년 기준 그렇게 여객들을 수송하면서 상당히 가파른, 어, 성장을 했습니다. 필리핀에서 가장 먼저 전자티켓, 초과 수화물 요금 선불, 좌석 선택제도 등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세부퍼시픽 항공은 무엇보다도 기존 항공사에서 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시도로 고객의 관심을 받아왔지요. 휴양지 세부의 이미지에 걸맞게 승무원들의 캐주얼 복장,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관련 서비스 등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십육 년 지에스에이 체제에서요, 한국 지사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어, 한국 지사장을 맡아서 현재까지 맡고 있는 강혁신 지사장에게, 어, 이십오 주년 맞아서, 어, 어떤 생각들 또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저희가, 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것은 내용이 좀 분량이 길어서요, 텍스트 뉴스에서, 어, 홈페이지에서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근데 인터뷰 내용은 사실 평시 같으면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 비전들을 좀 들어볼 텐데 아무래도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한 내용들이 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텍스트 뉴스에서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 저희가 저번 주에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주요 내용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미. 근데 또 이제 텍스트 뉴스 정리가 한번 필요해서 어, 정리를 했는데, 국토교통부가요, 항공산업 코로나 위기 극복 및 재도약 방안들을 발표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유급휴직을 통해 고용을 유지할 경우 최장 백팔십 일간 고용유지지원금을, 어, 지원하고요. 특별고용지원업종 연장, 원래는 이 차 연장, 두 번째 연장이 이제 오는 이번 달 말일까지죠. 그래서 어, 백팔십 일 정도 연장을 추가 연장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에서요. 이게 적극 검토해서 통과가 되면, 어, 우리 여행업도 아마 따라서 육 개월 정도 추가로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고용지원업종에 한정해서 무급 고용유지지원금을 추가 구십 일 연장 지급하는 등 항공산업 종사자들을, 어, 지원하겠다고 밝혔고요. 그 다음에 뭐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만 공항시설 사용료 감면, 뭐 그 다음에 운수권 및 슬롯 회수 유예, 예. 슬롯을 다시 되바, 되돌려, 어, 슬롯 회수에 이거를 유예하겠다, 뭐 그런 지원을 밝혔고요.
그리고 엘씨씨를 비롯해서 각 항공사의 어, 유동성 자금 지원이 되는데 이게 몇백억 대인데 어, 여행사에 비해서는 어, 너무 굉장히 좀 후한 조치다. 어, 그런 어, 좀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또 얘기가 있습니다만 중복 노선 같은 경우 축소하지 않고요. 운항 시간대를 다양화하겠다. 그래서 소비자의 선택권 확대할 수 있도록 적극 관리하겠다는 어, 방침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천과 대륙별 주요 노선은 대한항공, 아시아나 양사가 오전과 오후 유사 시간대 운항 중이지요. 뉴욕 같은 경우. 근데 향후에는 탑승 가능 시간을 다양화해서 고객의 선택권을 좀 더 넓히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항공 자유화 관련해서 프랑스 뭐 이런 부분들이 더 들어갈 것 같다. 원래 진작에 발표가 됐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늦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올해 어, 어, 노선 운수권 관련 배분 문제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어, 주요 간략하게 핵심만 담겨 있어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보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량이 굉장히 깁니다. 예. 다음 소식. 홍콩과 싱가포르가요, 두 차례 연기됐죠. 트래블 버블에 대해서 어, 논의 재개합니다. 어, 트래블 버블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논의 재개입니다. 예. 양측의 트래블 버블 계획은 작년 십일월에 재개하려 했으나 당시 홍콩이 조금 다시 상황이 조금 안 좋아졌죠. 그래서 좀 미루고 있다가 양측 정부 협의에 따라서 홍콩과 싱가포르는 각각 지난 칠 일 네, 일평균 확진자 수가 다섯 명 미만이어야 재개를 할 수 있었는데, 홍콩 통계에 따르면 어, 뭐, 지난달 뭐 이렇게 해서 주요 일자 통계 칠 일 동안 현지 칠십팔 명 확진자 중에서만 열여섯 명이 해외 유입이고 나머지 삼십 명 지역 확진자로 어, 지난 칠 일간 지역 확진자 일 일 평균 사 점 오 명이래요. 일단 자격은, 그러니까 서로 간에 오 일 오 명, 다섯 명까지니까 사 점 오 명이기 때문에 다시 트래블 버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긴밀하게 지금 양측이 논의 중이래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싱가포르와 홍콩의 트래블 버블에 대해서 우리나라 소식도 아닌데 왜 저희가 전해드리냐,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 어느, 어, 뭐, 뭐 호주와 뉴질랜드는 저 먼 쪽 나라 얘기고, 싱가포르와 홍콩이 트래블 버블을 시행을 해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성공적으로 되면 그 영향이 우리나라에까지 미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상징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인근 지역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양측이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떻게 관리하냐를 보면서 향후에 우리나라도 국제선 이제 조금씩 재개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롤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예.
다음 소식, 트립닷컴이요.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어, 뭐 또 피해가, 어, 시작되기 이전과 그 이후 여행 데이터를 비교해 봤습니다. 비교해 봤더니, 어, 뭐 여러 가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국내 여행, 일단 국, 해외는 못 갔으니까 국내를 위주로 한번 살펴봤는데, 어, 팬데믹 확산 이후 여행객들의 국내 숙소 예약 시점은요, 투숙일 기준 평균 칠 점 삼 일로, 어, 평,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평균 이십 점 삼 일이었대요. 그래서, 어, 육십사 퍼센트가량이 짧아졌다고 합니다. 짧아졌고, 특히 투숙일 당일과 하루 전날에 예약한 비율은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어, 자, 코로나십구로 변수가 많아지면서 여행일에, 어, 예, 임박해서, 여행일이 임박해서 상품을 예약하는 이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늘어난 걸로 그렇게, 어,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행을 떠나는 인원 구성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나홀로 여행 가는 이른바 홍행, 혼행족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혼자서 숙소를 예약하는 이들이 전체 예약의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해서 일 인 여행객을 제외한 이 인 이상의 그룹 여행객들은 전년 대비 모두 감소했다고, 어, 밝혔습니다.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임박해서 좀 여행하고 소규모로 일 인이면 뭐 주로 일 인으로 많이 일 인 여행이 많이 늘어났고, 고급 숙소도 아무래도 많이 찾겠죠. 그래서, 어, 사 성급과 오 성급 호텔 선호 비율이, 어, 육십팔 퍼센트로, 어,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약 십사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프리미엄 시설 찾는 이들도 많이 늘어났고, 도시별 숙박 예약률은 서울이 일 위, 일 위 기록했고, 서귀포, 뭐 부산 이렇게, 어, 나타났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많은 것들을 바, 바꾸고 있는데, 음, 이런 것, 호텔 예약 추세 또한 좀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세상이 빨리 바뀌니까 여행 트렌드도 빨리빨리 바뀌어요. 일 년 단위, 뭐 이 년 단위로. 예전에는 이렇게 한 번 바뀌려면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렇게 큰 버스가 움직이듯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제는 금방 금방 바뀌고 또 새로운 것이 나타났다 금방 없어지고 뭐 그런, 이거는 여행 트렌드뿐만 아니라 산업 전체 그런 것 같습니다. 한 주 시작입니다. 힘차게 시작하시고요. 어, 이번 한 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